다산 정약용. 윤종심에게 당부한다. 가난을 걱정하지 말라. 세상의 여러 가지 사물은 대개 변화하는 것이 많다. 풀과 나무 가운데 작약은 바야흐로 그 꽃이 활짝 핀 시기에는 어찌 아름답고 좋지 않으리오마는 그것이 말라 시들어 버리면 정말로 환물일 뿐이다. 비록 소나무와 잣나무가 오래 산다고는 해도 수백 년을 넘기지 못하고 쪼개져서 불에 타지 않으면 또한 바람에 꺾이고 좀이 먹어 없어지게 된다. 사물이 그러하다는 것을 사리에 통달한 선비는 안다. 그러나 유독 논과 밭의 변환에 대해서는 알고 있는 사람이 드물다. 세속에서 밭을 사며 집을 마련하는 자를 가리켜 순박하고 진실하며 든든하다고 한다. 사람들은 논과 밭이라는 것이 바람에 날려버릴 수도 없고 불이 태울 수도 없고 도둑이 훔칠 수도 없어 백년 천년이 지나도록 파괴되거나 손상될 우려가 없다고 생각하므로 이러한 논과 밭을 가지고 있는 자를 사람들은 실팍하다고 한다. 그러나 내가 사람들의 논과 밭의 땅 문서를 보고 그 내력을 조사해 보면 어느 것이나 100년 동안에 주인이 바뀐 것이 적어도 대여섯 번은 되고 많은 경우에는 일곱 여덟이나 아홉 번은 된다. 그 성질이 유동하여 잘 달아나는 것이 이와 같은데 어찌 유독 남들에게는 가볍게 바뀌었지만 나에게만은 오랫동안 남아 있으리라고 그것을 믿어 두드려도 깨어지지 않기를 바랄 것인가. 창기나 논단이는 여러 번 남자를 바꾼다. 그런 여자에게 어찌 나에게만은 오래도록 정조를 지키기를 바랄 것인가. 논과 밭을 믿는 것은 기녀의 정절을 믿는 것과 같다. 부자는 밭두렁이 가로 세로 연이어 있으면 뜻에 차고 기운이 나서 베개를 높이 베고 자손을 보며 만세토록 살아갈 터전을 너희들에게 주노라고 한다. 모르긴 하지만 진시황이 당년에 그 아들 호회에게 진나라를 전한 것은 앞의 부자 정도에 그치지 않았을 것이다. 논과 밭을 물려주는 일이 어찌 믿을 만한 것이겠는가.
재물이란 허망한 것. 나는 지금 나이가 적지 않아 겪어본 일이 많다. 재산이 있어 자손으로 하여금 부를 누리게 한 자는 천이나 백 가운데 한두 사람뿐이다. 형제의 자식을 취하여 그 재산을 준 자도 운이 좋은 사람이며 간신히 소목을 따져 몸을 굽신거리거나 거적자리를 깔고 애걸하여 양자를 맞아 그 재산을 먼 친척에게 준다. 그런데 평일의 소행은 한 끼의 저녁밥도 아끼는 자들이 거의 다 그렇다. 그렇지 않으면 못난 아들을 낳아서 애지중지하며 꾸짖지도 않고 매를 때리지도 않는다. 그가 자라서는 마음속으로 부모가 늙기를 바란다. 3년상이 겨우 끝나면 도박과 노름 등 몸에 삼충의 기회를 갖춘다. 이로하여 부모가 애써 모은 재산이 잘못되게 나가버리는 경우가 줄줄이 있다. 이것으로 보건대 이른바 부자라고 어찌 부러워할 것이며 이른바 가난하다고 어찌 슬퍼할 것이랴. 가난한 선비가 정월 초하룻날 앉아서 1년의 양식을 계산해 보면 참으로 아득하여 하루라도 굶주림을 면할 날이 없을 것처럼 생각한다. 그러나 금음날 저녁에 이르러 보면 의연히 여덟 식구가 모두 살아 한 사람도 줄어든 이가 없다. 고개를 돌려 거슬러 생각해 보아도 그러한 까닭을 알 수 없다. 너는 이러한 이치를 잘 깨달았는가? 누에가 알에서 나올만하고 뽕나무 잎이 나오고 아이가 어머니 뱃속에서 나와 울음소리를 한번 내면 어머니의 젖이 이미 줄줄 아래로 흘러내리니 양식 또한 어찌 근심할 것이랴. 너는 비록 가난하다고 하나 그것을 걱정하지 말라.